요즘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그래도 요즘은 에어컨이 있죠. 아무리 더워도 에어컨이 있는 실내는 시원합니다. 집에서는 전기요금이 걱정이 되어서 에어컨을 잘 못 틀면 카페나 쇼핑몰을 가면 시원합니다. 에어컨이 있는 곳이 있기에 그래도 더위를 견딜만 합니다. 또 냉장고가 있습니다. 아무리 더워도 냉장고가 있으니 얼음도 있고 시원한 물도 있어서 물을 마시면서 더위를 식힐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를 가도 시원한 물이나 음료를 사 먹을 수 있다는 것 참 편리합니다. 젊은 청년들은 시원한 물을 사서 마시지 못할 수도 있나 그렇게 생각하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은 우리나라에서 냉장고가 있는 편의점, 슈퍼마켓이 생긴 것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청년들, 여름에 냉장고 없이 음료를 판다는 것 상상이 되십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비롯한 아이스 음료를 이렇게 쉽게 어디서든지 먹을 수 있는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입니다. 더운 여름에 냉장고에 들어있지 않는 미지근한 음료를 먹어야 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나 싫겠죠. 그런데 미지근한 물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무더운 여름인데 전혀 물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단 한 방울의 물도 마실 수 없다. 견디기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교회에 오셨는데 점심에 국도 없다. 생수통에 물도 없다. 교회에서는 물 못 마신다. 그렇다면 어떤 반응이 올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애굽의 바로 왕이 항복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노예에서 해방시켜주고 애굽을 떠나도록 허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바로 왕이 변심을 하죠. 애굽의 군대를 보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몰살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과시켜 주시고 뒤쫓던 애굽 군대는 홍해에서 수장시켜 버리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기적을 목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15장 1절부터 18절까지는 모세의 노래이고 19절부터 21절까지는 모세의 누이 미리암의 노래입니다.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 주시고 애굽의 군대를 홍해에서 수장시키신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소고치고 춤추고 떠들썩한 잔치 분위기입니다. 흥분, 감격, 감동. 그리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광야로 접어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왼쪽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길을 따라가면 사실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홍해를 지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을 통과하는 이 직진 코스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는 사람의 왕래가 빈번한 곳이고 블레셋을 통과해야 되니까 반드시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을 가만히 두지 않겠죠. 그럼 이스라엘의 피해가 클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다치거나 죽으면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없는 광야길, 홍해의 광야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와서 이렇게 돌아가는 이 코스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통과한 이후에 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쪽 부분에 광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 광야, 우리나라에서는 광야를 잘 볼 수 없으니까 이해가 잘 안 되실 건데 쉽게 이해하시려면 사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무가 없고 햇빛이 강하니까 낮에는 어마어마하게 덥고 해가 떨어지는 밤에는 또 춥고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는 곳, 그 광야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어려움이 생기겠죠. 오늘 말씀 22절에 보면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사흘 동안 물을 마시지 못했습니다. 홍해를 지날 때 춤추고 감격하고 흥분과 감격의 도가니였는데 광야길로 들어가면서 물이 없습니다. 분위기가 확 가라앉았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3일 동안 물을 마시지 못했는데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이 더운 여름에 가족 여행을 가면서 3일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하면 가족들이 여행을 주도한 아버지에 대해서 원망과 불평이 쏟아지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편하게 차 타고 가는 게 아니라 사막을 걸어가는데 3일 동안 물을 마시지 못했습니다.
약 52km 정도를 물을 먹지 못하고 사막을 걸었습니다. 엄청난 고통입니다. 그래도 참고 갔습니다. 그런데 3일 만에 마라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멀리서 보니까 드디어 물이 있습니다. 3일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해서 죽을 것 같았는데 이제 마실 물을 발견한 것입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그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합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쓴 것이라고 그곳 이름을 정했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물을 마시지 못하면서 52km의 거리의 사막을 걸어도 참았는데 물이 있어서 긴장이 풀리고 환호하고 감격했다가 그 물이 쓰다는 것을 알고 마시지 못하니까 실망감이 배가 된 것이죠. 그래서 모세에게 원망을 쏟아놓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마실 수 있느냐? 물이 없어서 우리 이제 다 죽었다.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직 목이 덜 말랐구나. 목말라 죽을 것 같으면, 정말 죽을 상황이면 쓰다고 안 마실까? 써도 마시겠죠. 독이 들어서 물 마신 사람이 옆에서 바로 죽지 않는 이상 정말 목 마르면 이것저것 고려하지 않고 물을 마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물이 쓰다고 마시지 않고 모세에게 원망을 합니다. 아마도 물에서 악취가 나거나 아니면 물이 짜거나 소금 성분이 많으면 마시면 안 되잖아요. 마시면 더 갈증이 나서 죽습니다. 어쨌든 도저히 먹을 수 없는 물이었을 것입니다. 어떤 전문가들은 마라의 물이 석회암으로 인해서 칼슘과 마그네슘 성분이 많아서 쓴맛이 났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볍게 모세에게 불평했을까요? 물을 달라고 정중하게 모세에게 요청했을까요? 여러분, 물이 없어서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백성들이 모세에게 어떻게 했겠습니까? 엄청난 원망과 불평, 분노와 협박을 쏟아 놓았을 것입니다. 험악하고 심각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모세가 물을 줄 수 있습니까? 사막에서 물을 구하는 것, 모세의 능력 밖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취하게 하시고 그 나무를 물에 던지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라의 쓴물이 달게 되어서 마실 수 있는 물이 되었습니다. 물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나무가 뭐지? 어떤 나무이기에 쓴 물을 달게 만드는 능력이 있지? 이 나무에 관심을 가집니다. 우리는 물을 정화시키는 나무가 어떤 나무일까? 거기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 나무가 물을 정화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돌멩이를 던지라고 하셨으면 돌멩이를 던지면 됩니다. 나무가지를 던지지 않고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변화시킬 수가 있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나무가지를 던지라고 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나무가지에 집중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써서 먹지 못하는 물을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3일 동안 물이 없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만 더 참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마라에서 쓴 물을 달게 만들어서 마시고 난 이후에 27절에 보면 그들이 엘림이라는 곳에 이르니까 거기에 물샘 12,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 오아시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곳에서 장막을 쳤다라고 하는 거죠. 장막을 치고 머무릅니다. 물 곁에서. 10km 정도만 더 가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물이 없어서 물 마시지 못해서 죽이게 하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물 없이도 참고 엘림까지 갈 수 있었고 거기서 충분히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할 계획을 하나님께서 이미 가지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쓴맛 때문에 마실 수 없는 마라의 물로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고 교훈하도록 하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마라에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치료하는 하나님. 라파라고 하는 것, 치료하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질병의 치료뿐만 아니라 자연을 치료하는 것, 상한 마음을 치료하는 것, 민족을 향한 영적인 치유와 구원을 나타낼 때도 사용된 단어 라파입니다. 구약 성경에 60회 이상 많이 나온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치료하셨습니까? 첫 번째, 물이 없어서 죽겠다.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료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 오아시스가 있는 엘림을 향하여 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엘림에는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장막을 치고 물을 마시면서 그늘에서 쉴 수 있는 규모의 거대한 오아시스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안해서 죽을 것 같아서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빨리 쓴물이지만 마라의 물을 준비해 주셨고 그 물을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걱정과 근심, 두려움과 불안감을 치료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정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기가 어머니 품에 안겨서 잠자는 것도 먹는 것도 모든 것을 어머니께 맡기고 편안하게 잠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믿으니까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걱정과 근심, 불안과 두려움을 느낍니다. 갓난아기가 엄마가 과연 나를 제대로 먹여줄까? 나를 굶기는 것은 아닐까? 몸에 좋은 것을 먹일까? 잠을 잘 자도록 나를 재워주실까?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어리석은 아기와 같은 우리들을 하나님은 치료해 주십니다. 광야에서 물이 없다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는 가정, 직장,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 이것 없습니다. 저것도 없습니다. 이것 부족합니다. 저것도 부족합니다. 이것 없어서 잘 안 됩니다. 저것이 없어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걱정과 근심, 불안과 두려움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알고 준비해 두고 계십니다. 물론 물이 없어서 목이 타들어가는 것은 현실입니다. 실제로 없고, 실제로 부족하고, 실제로 잘 안 되고. 그런데 여러분, 3일입니다. 짧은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 엘림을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나는 없고 부족하다 걱정하고 근심하고 불안해하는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기 위한 모든 준비를 해놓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지금 물이 없어서 목이 타들어간다면 현재의 고생과 고통에 매몰되지 말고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에서 펼쳐질 엘림과 같은 물샘과 종려나무, 그 오아시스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불안과 걱정과 근심을 치료받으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좋은 결과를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결과가 나타났을 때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원망과 불평도 치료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3일 동안 물을 먹지 못한 후에 드디어 마라에 도착했습니다. 멀리서 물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물이 써서 마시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는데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셔서 그 원망과 불평이 완전히 사라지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생이 우리가 기대하고 원하고 바라는 대로 100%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건강하기를 원했는데 몸이 아프기도 하고, 합격하기를 원했는데 불합격하기도 하고, 계약을 체결하기 원했는데 계약이 안 되기도 하고, 성공하기를 원했는데 실패하기도 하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마실 수 없는 마라의 쓴물을 맛보더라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굳건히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서 경험하는 마라의 쓴물을 마실 수 있는 생명의 물로 바꾸어 주십니다.
몸이 아픈 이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불합격한 이후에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하심, 계약이 안 된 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복, 실패 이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서 마실 수 없는 마라의 쓴 물을 시원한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역사를 이루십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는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이 경험한 인생의 쓴맛, 마라의 쓴물이 변화되어서 생명과 은총의 생수를 맛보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지도자로서 모세의 답답함과 좌절감을 하나님께서 치료하셨습니다. 3일 동안 물 한 방울 마시지 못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러워할 때에 지도자 모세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마라에 도착해서 이제 백성들 물 마시게 할 줄을 알았는데 물이 있어서 먹지 못할 때에 지도자 모세도 너무 어쩔 줄 모르면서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3일 동안 물이 없는 것도, 마라에 물이 있어서 먹을 수 없는 것도 모세의 잘못이 아닙니다. 모세가 길을 잘못 인도한 것 아닙니다. 광야 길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마라에 물이 있어서 마실 수 없었을 때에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니까 모세도 참 난감하고 마음도 아프고 섭섭했을 것입니다. 원망을 들어도 모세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이니까 모세의 입장에서는 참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교회에서 리더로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잘못이 아닌데, 여러분이 해결할 수 있는 일도 아닌데, 여러분이 리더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불평과 불만, 원망을 듣게 되어 마음이 괴로울 때 여러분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이 모두 성공하고 잘 되면 좋은데 잘 안 되었을 때에 그게 부모 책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부모가 자녀를 성공시켜 줄 수 없습니다. 직장에서 일이 잘 안 될 때 그게 여러분 책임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직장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더는 부담이 되고 책임의식을 느낄 수밖에 없고 무거운 짐을 지게 됩니다.
원망을 듣게 되고 팀원들의 모든 불평과 불만을 다 받아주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힘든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셔서 여러분이 리더로서 일을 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좋은 결과가 있도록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리더가 되십시오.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가정과 직장, 교회에서 여러분이 리더로서 행하는 모든 일의 문제를 해결받고, 여러분이 리더로 있는 여러분의 가족들, 직장 동료와 팀원, 교회 구역 식구, 선교회 회원, 성도들 모두가 형통하게 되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을 가능으로 변화시키셔서 우리와 세상을 치료하십니다. 광야는 원래 물이 없는 곳입니다. 먹을 것도 없는 곳이죠. 햇볕이 너무 강해서 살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물을 주시고 만나를 통해서 먹을 것도 주시고 메추라기를 통해서 고기도 먹게 하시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되었고, 그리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 가능한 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 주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료하셨습니다. 여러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일이라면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면서 우리의 삶을 치료하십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이 땅에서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영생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영혼을 치료하십니다. 죄와 탐욕 때문에 지구가 파괴되고 지구가 더워져서 지구가 병들어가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온 세상을 치료하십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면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온 세상을 치료하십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치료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걱정과 근심, 두려움과 불안감을 치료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결과를 겪었을 때의 원망과 불평을 치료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리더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 고충과 답답함도 치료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셔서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근본적인 문제를 치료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목적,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오늘 26절 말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의 치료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하나님의 의를 행하게 되며 하나님의 계명과 규례를 지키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게 넘치도록 임하기를 원합니다.